하면 보여. 이- 여기 이 정도 나오면.
아, 오케이. 이상형, 이상형, 이상형! 어, 누구인가요? 아, 김성우가 오긴 왔네.
또 갑니다.
상혁아! 상혁아!
니니?
엄마한테 오기로 해, 약속해.
찬이.
이렇게 해야 되나? 재밌어.
아, 중복만 아니면.
아, 중국 너무 많아. 아니, 없어, 찬이 보내. 중국이야. 이거 너무 많아.
아니었어요.
어, 우와!
이거 아니었다니까?
입술 몇 개 물고 있음? 누가 알려줬어, 이런 거. 너무 예뻐. 괜찮아. 사실 안 괜찮아.
아, 김성우 보고 싶다.
어, 근데 진짜 서구는 하나도 안 나온다.
진짜 김성우 너무 보고 싶다.
어.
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지?
근데 서구는 진짜 없어.
음, 너무 없어.
아니, 이상해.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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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성우야, 이제 응답할 때가 된 것 같아.
제발, 제발! 들어와! 헉, 우리 만날 때 됐다. 누구니? 아니니 너? 너 아니구나.
안녕하세요. 저 서구 친구인데요.
음, 또 왔니?
<laughs> 또 왔니래.
얘로 왔어.
아, 그 아이로 왔네요.
이것도 사실 재윤이 주호.
진짜 주원 많지 않은데.
아, 많이 봤던 친구네.
짜잔! 근데 나 지금 몇 장 안 깠는데.
주호.
제일 무서운데.
어제 영균이 없었는데. 와, 진짜 좋아해.
아, 걔가 있고 어제 얘가 없었나?
그랬나?
어, 얘가 많고 얘가 없었던 것 같아. 맞네, 처음 보는 거네. 걔는 또 나왔어. 뭔데?
김로운이야.
어, 어떡해. 두근두근두근.
김로운이야.
두근두근하다.
아니, 사인을 봤는데 김로운이야.
나와. 어떡해! 드디어 왔어.
나도.
아, 너무 예쁘다. 왜 이제 왔어? 엄마 걱정했잖아.
예뻐.
대박. 이제 너무 나오나요?
구투 너무 좋아.
어, 이거 알고 있었어?
어, 예뻐.
이거 처음 봐.
어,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헐.
양로원이죠.
나 이거 처음 봐.
이거 처음 봐.
이거 처음 봐. 진짜 처음 봤어, 이거.
서구 너무 예뻐. 드디어 서구 나오기 시작했다.
응.
진짜 개새끼야. 뭐 무슨 일이? 너 지금 무슨 일이? 어?
균이.
누가 생각 이렇게 자꾸 콩닥콩닥 뛰게 할 거예요. 어, 너무 너무 너무.
발끝까지. 아.
다시 했어. 너무 예뻐. 둘, 와, 나있다.
아, 뭐, 또 어딘가에 또 있을 수도 있어.
응. 잠시만 이거 한번 더 가고. 여기서 여기 제일 많이 얘하고 이재윤 이렇게 그리고 찬이 탕.
거기는 편지.
이거 나와줬어요. 성우랑 상혁이. 아우 이뻐. 아우 이뻐. <laughs> 써도 되나요?
어제 여기다 방금 굉장히 많은데.
고마워. 도와줘서 고마워.